창세기 사십구 장, 오십 장. 이어지는 하나님의 약속. 야곱, 곧 이스라엘은 이제 죽을 날이 가까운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열두 아들을 모두 불러 말해요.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아들들은 조용히 야곱 앞에 모였어요. 야곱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며 말하기 시작했어요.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고 내 힘의 시작이라. 그러나 내 선택을 기억해라. 하나님 앞에서 선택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시므온과 레위야, 너희는 분노로 행동했던 일을 돌아보아야 한다. 힘은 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바르게 쓰인다. 유다야, 형제들이 너를 인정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네 가문에서 왕이 나오게 하시고 마침내 참된 왕도 네 집안에서 나오게 하실 것이다. 스불론아, 너는 사람들이 오가는 곳에 살며 하나님께 쓰임 받을 것이다. 잇사갈아, 너는 힘이 있는 사람이니 편안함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하여라. 단아, 너는 이스라엘 가운데서 공의를 세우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가사, 어려움을 만나도 다시 일어나게 될 것이다. 아셀아, 하나님께서 네 삶에 풍성함을 주실 것이다. 납달리야, 너는 자유롭게 달리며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될 것이니라. 요셉아, 너는 많은 고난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셨다. 너를 통해 많은 사람이 살아나게 되었느니라. 베냐민아, 너는 용감하고 담대한 사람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네게 힘을 주실 것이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야곱이 아들들을 축복하였어요. 똑같은 말을 한 것이 아니라 각자의 모습과 삶에 따라 하나님께서 주실 일을 전해주며 축복했어요. 나는 이제 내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에브론의 밭은 아브라함, 이삭, 리브가, 레아가 장사된 곳이에요. 야곱은 아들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숨을 거두었어요. 요셉은 아버지 곁에 엎드려 울어요. 요셉만 우는 것이 아니라 애굽 사람들까지 칠십 일 동안 애도해요. 그만큼 야곱은 존귀한 사람이었어요.
곡하는 기한이 지나고 요셉은 바로왕에게 허락을 구하고 야곱을 가나안 땅에 모셔요. 야곱은 애굽에 살았지만 마음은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있었어요. 요셉은 아버지를 장사한 후 형제들과 애굽으로 돌아왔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형제들의 마음에는 두려움이 올라왔어요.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으면 어떡하지?
형들은 요셉에게 가서 말했어요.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며 요셉 앞에 엎드렸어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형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으니 이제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형들과 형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라고 요셉은 형들을 위로하였어요. 요셉은 과거를 붙잡지 않았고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바라봤어요. 요셉은 애굽에서 오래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은 자녀와 손자들까지 보며 살았지요. 요셉은 죽기 전에 형제들을 불러 말했어요.
나는 이제 죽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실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 땅에서 이끌어내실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내 뼈를 여기 두지 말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함께 메고 올라가세요.
요셉은 백십 세를 살고 죽었어요. 사람들은 요셉을 관에 넣어 애굽에 두었어요. 하지만 성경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요셉이 믿었던 약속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통해 그대로 이루신답니다.